눈물도 우아한 그대, 웃음도 소박한 차려입은 그대, 희락의 근원이 눈동자에 출렁이고 하얀 명주천 손수건 세계의 울음을 닦기에 족하도록 그 맑은 심장에 개켜 있네. 눈부시도록 하얀 꽃빛을 사랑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어두워졌고 심장은 까맣게 탔다. 그대 향기를 흠모했다는 것만으로 나의 죄의 악취에 시달렸고 생의 그림자 밟혀 죽고 또 죽었다. 그대를 사랑하면 나는 어둠이 되어요. 그대 빛에 배어 핏물이 들어요. 그대를 그리워하다 나는 그늘이 되고 그대 향기에 찔려 날개 절며 그대의 곁을 맴도는 나는 좁은 길가에 나포리는 한 마리 나비, 노란 울음주머니 찬 상처 입은 꿈. 이 세상 모든 것을, 이 세상 모든 걸 다 잃고 그대를 갖게 해 주십시오. 이 세상 모든 걸 다 주고 그대를 사게 해 주십시오. 오직 너 하나뿐이로구나. 술람미가 들었던 그 한마디. 그대 사랑의 동산 안식의 품에서 듣게 해 주십시오.